안녕. 여러분, 저희가 코로나랑 싸운 지 3일 넘어가는 날인 것 같은데요. 저는 이제 몸 컨디션, 몸살 이런 건 다 좋아졌고, 목만 조금 따가운? 아픈? 목만 조금 그런 느낌? 근데 이제 다이도 또 갑자기 40도로 치고 올라가가지고 어제 새벽에 또 열 내리느라 엄청 고생을 했고요. 강태랑 저랑. 그리고 지금 다이가 다른 건 컨디션은 좋은데 계속 이제 토는 있어요. 토가 좀 이제 심한 편으로 좀 있어서 먹으면 토하고 먹으면 토하고 하긴 하는데 식욕이 없진 않은 것 같아요. 평소 식욕의 90% 정도? 어이구 어이구 그래 그래. 어이구 아이고. 우리 티몬이 건강식 먹어야 돼서 당근 하나 더 먹어. 우리 버쩜 못 먹을 텐데 당근 딱딱해서. 아이고 다혜야 조심해줘 제발. 저희 집은 지금 슬픈 소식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슬픈 소식은 우리 강태 씨도 아침에 열을 재보니 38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아마 바톤 터치 당한 것 같아요. 코로나 바톤 터치. 근데 이건 슬프지 않아요. 강태는 극복하면 되니까. 그리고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슬픈 소식은 첫눈이 왔어요, 여러분. 첫눈이 왔는데 <gasps> 첫눈이 왔는데 <laughs> 첫눈이 왔는데 우리 다이를 첫눈을 못 보여줘요. 베란다도 추워서 못 데리고 나가. 웃겨? 그래서 지금 첫눈을 계속 가리고 있어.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다 같이 볼 수 있을 때까지. 난 우리 첫눈은 우리 온 가족이 같이 봤으면 좋겠었는데. 그래도 베란다 문이라도 열어줄까요? 짜란! 다야. 봐봐, 다야. 저게 눈이라는 거야. 아니, 소원 빌자, 빨리. 우리 내년에는 애들 아프지 말고 우리도 다 안 아프고 놀고 재밌게 띵까띵까 놀기만 하기로. 그리고 돈도 잘 벌게 해주세요. 빨리. 소원. 첫눈 올 때 소원 빌어야 돼. 안녕. 강태야, 넌 안 아프다며.
나 안 아파.
<laughs>
얘 한번 재봤나 지금.
열 재주라고? 본인 체온에 엄청 걱정 많으셔. 해드릴게요. <laughs> 근데 딸내미 좀 이쁘게 안아주시면 안 돼요? 아프지?
그지?
강태 그리고 밖에 봐.
너 눈 왔네.
같이.
뭐.
우리 온 가족의 첫눈이야.
나 진짜 어디서 걸렸는지 모르겠어.
엄마가 열심히 그러니까 나도
아, 여러분.
네가 걸렸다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서 걸렸는지가 제일 웃겨.
<laughs> 저도요.
제일 궁금해.
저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, 아니, 걸릴 수 있지. 그리고 엄청 늦게 걸린 거잖아, 우리 같은 경우에는. 도대체 몇 번째 코로나 변이를 걸린 건지 모르겠는데. 행복하지 않아, 자가격리. 난 자가격리가 즐겁고 행복할 줄 알았어. 영화도 보고 귤도 까먹고 누워있고. 어떻게 됐어, 결과?
둘 다 양성 났어.
그건 뭐야?
둘 다 코로나.
<gasps> 코로나 맞아? 아이고, 우리 딸도 코로나가 맞았네. 그래도 이제 다혜는 심한 건 넘어갔다, 그치? 결국 다 걸렸어. 우리 동물들만 피해갔네. 야, 다행이다. 이거 동물들도 안 없는 거라서 진짜. 다혜 많이 아팠어? 진짜 고생이 많다. 우리 다시는 걸리지 말자.
빨리 마스크 한번 껴볼까?
껴도 된대 이제?
아니 뭐 껴야 된대.
어머. 아, <laughs> 귀여워. 잘 끼고 있네. 다혜 이제부터 마스크 끼는 거야. 다혜 마스크 끼고 우리 안전하게 살자. 여러분, 저희 이거 네블라이저 저희 구독자분이 DM으로 선물을 주신 거예요.
진짜. 응, 요쪽에 이제 일하신다고 주셨어.
일하는데 다혜 너무 잘 보고 있다고, 그냥 너무 감사한데 죄송하다고, 이거를 그냥 냉큼 받기 죄송하다고 하니까 그냥 영상 올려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.
응. 응. 어, 진짜?
혹시 아프거나 감기 걸리면 애기들 이거 진짜 많이 쓰거든. 그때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개봉을 할진 몰랐어요.
어. 응, 나도.
<laughs> 귀여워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음.
양치했지, 강태야?
응.
아, 거기 있으면 <laughs> 안쓰럽잖아.
아, 이게 애기용인가? 아, 이게 뭐야, 애기용이잖아, 이게.
아, 뭐. 아, 애기용이 따로 있네요, 여러분.
맞네, 이게 애기 거네.
큰 거 끼려고 하니까.
강태야 많이 힘들어 얼굴이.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다혜가 이번에 아팠잖아. 뭔가 달랠 때 유튜브 같은 걸 보여줄 수도 있잖아. 근데 이번에 내가 다혜 주사 놓을 때 유튜브를 보여주려고 했는데 다혜가 열이 너무 많아서 유튜브에 관심이 없긴 했거든? 근데 언제쯤 유튜브를 봐도 되는 시기가 아닌 그러니까 그게 궁금한 거 언제까지?
안 보여주는 게 가장 좋지 않아?
9개월 애들 안 봐?
9개월 애기 보면 안 돼. 아니 보지도 못하지. 이게 3살까지는 인지가 없대 그런 게 잘. 밖에 나가니까 대부분은 식사하시는 어머니랑 부모님들이 다 애기 유튜브, 어이구, 유튜브 켜주고 이제 밥 먹고 하시더라고.
야, 많이 아프냐? 이강태. <laughs> 여러분 강태가 정신을 못 차려요. 강태야. <laughs> 강태야, 오늘 오버워치 해도 돼.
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.
말도 못하네. 강태 수염 밀기로 그리고 저랑 합의 봤는데요. <clears throat> 아파서 지금 씻지 못하는 거예요. 뽀뽀하지 마, 웃는다. 저기 딸은 저기 가 계셔. 강태야, 까불지 마 나한테. 응? 까불지 마. 알았지?
너 그러다 욕먹어. 응?
강태야, 나도 코로나야. 나도 아파. 즐겁게 극복해야 돼. 여러분 지금 다혜가 많이 괜찮아 보이는데 사실 다혜가 오락가락 컨디션 진짜 오락가락 하거든요. 근데 다혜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땐 저희가 카메라를 아예 일절 거의 못 켜니까 그게 얘가 아픈 게 안 보이는 건데 진짜 컨디션 되게 오락가락해요. 저희는 지금 죽 시켰어요. 지금 서로가 서로를 챙겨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저희는 배달의 민족이 저희를 챙겨줘야 되는 이제 그런 수준까지 왔습니다. 그렇지. 돌려. <laughs> 너무 웃겨 얘네. 웃겨 죽겠어 이거 돌리고 있는 거 보면. 결국에는 온 가족이 코로나 확진을 받았고요. 네, 자가격리 열심히 하고 있고요. 내일이면은 진짜 정말 더 맑은 정신과 맑은 목소리로 돌아오고 싶긴 한데 그게 될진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집에 있는 동안 다이 컨디션 좋으니까 무리 안 가는 선에서 동물들이랑 뭔가 그 촉감놀이라든가 뭘 찾아보고 뭐라도 해줘야 되겠어요. 그래도. 여러분들도 진짜 조심하세요. 이게 만만치 않네요. 안녕. 맨 처음에 내가 감기라고 코로나 키트 검사 안 나와가지고 감기고 다혜도 그때 병원 갔다 왔잖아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이러니까 전파가 되는 것 같아. 자꾸 병원을 가도 놓치고 초반에 증상 없을 때는 아예 놓치고 미세하게 이게 건조해서 나오나 이런 자잘한 증상은 있거든요. 근데 이런 시기에 다 전파가 돼버리나 봐요.